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은정입니다. 올해 72이에요. 오늘 여러분께 제 인생에서 가장 아찔했던 순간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평범한 오후 은행에서 받은 쪽지 한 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그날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그날은 정말 평범한 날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더니 햇살이 따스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생활비가 빠듯해졌거든요. 그래서 은행에 가서 돈을 조금 찾아야겠다 싶었죠. 평소처럼 가방을 챙기고 지갑을 확인하고 현관문을 나섰어요. 은행까지 걸어가는 길이 참 좋았어요. 가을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은행나무 잎들이 노랗게 물들어 있었죠. 이 나이에도 이렇게 건강하게 걸을 수 있다는 게 감사하더라고요. 은행 문을 열고 들어가니 평소보다 사람이 적었어요. 대기 번호표를 뽑고 의자에 앉아 기다렸죠. 제 차례가 되어서 창구로 갔을 때예요. 젊은 남자 직원이 앉아 있었어요. 명찰을 보니 최민호라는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요. 26쯤 되어 보이는 깔끔한 인상의 청년이었죠. 저는 통장과 신분증을 내밀며 말했어요. 50만 원만 찾으려고 하는데요. 그 직원은 제 서류를 받아들더니 컴퓨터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뭔가를 확인하는 듯 화면을 계속 바라보더니 잠시 망설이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더니 갑자기 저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그 눈빛이 뭔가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는 그런 간절함이 담겨 있었어요. 잠시만요, 할머니. 그 친구가 말했어요. 그리고는 볼펜을 들어서 작은 메모지에 뭔가를 휘갈겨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손이 조금 떨리는 것 같았어요. 무슨 일인가 싶어서 제가 물었죠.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그 친구는 고개를 저으며 억지 웃음을 지었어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그러고는 제 통장과 신분증 그리고 그 작은 쪽지를 함께 돌려줬어요. 쪽지를 건네는 그 친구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느껴졌죠. 저는 영문을 모른 채 서류들을 받아들었어요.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왔죠. 은행 밖으로 나와서야 저는 그 쪽지를 펼쳐봤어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할머니, 지금은 돈 찾지 마세요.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손이 차갑게 식어들었죠. 이게 무슨 뜻일까 싶었어요.
왜 제 돈을 찾지 말라는 걸까요? 혹시 제 계좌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 직원이 장난을 친 건가요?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서 쪽지를 다시 읽고 또 읽었어요. 글씨체를 보니 급하게 쓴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직원의 떨리던 손, 간절했던 눈빛이 떠올랐죠. 이건 분명 장난이 아니에요. 뭔가 심각한 일이 있다는 거잖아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머릿속이 복잡하고 가슴이 두근거렸죠. 평생 모은 돈이 혹시 위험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다리에 힘이 풀리더라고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며 쪽지 내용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죠. 할머니, 지금은 돈 찾지 마세요. 이 짧은 문장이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새벽이 되어서야 겨우 눈을 붙였는데 꿈속에서도 은행 창구가 나오더라고요. 아침이 되자마자 저는 다시 은행으로 향했어요. 어제 그 직원을 다시 만나서 물어봐야겠다고 생각했죠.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혹시 제 돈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그런 불안감이 계속 엄습했거든요. 은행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어제 그 젊은 직원이 보이지 않았어요. 창구에는 나이 지긋한 남자분이 앉아 계셨죠. 명찰을 보니 지점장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저는 번호표를 뽑고 기다렸어요. 손바닥에 땀이 나는 게 느껴졌죠. 제 차례가 되어서 창구 앞에 섰을 때 그 지점장이 환하게 웃으며 저를 맞이했어요. 너무 과한 친절이었어요. 뭔가 부자연스러웠죠. 저는 어제 일을 설명했어요. 돈을 찾으려고 왔는데 직원이 이상하게 행동했다고 쪽지까지 건네줬다고요. 그랬더니 그 지점장 표정이 순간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그러더니 금방 다시 웃음을 지으며 말하더라고요. 예금 이자 계산에 착오가 있었다나요. 그래서 그 직원이 확인하느라 그랬을 거라고 하더군요. 지금은 다 해결됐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렇게 말하면서도 계속 웃고 있었어요. 근데 그 웃음이 이상했어요. 눈은 전혀 웃고 있지 않았거든요. 입꼬리만 억지로 올라가 있는 그런 자기적인 웃음이었죠. 제가 살아온 세월이 70년이 넘는데 사람 표정 정도는 읽을 수 있어요. 그 사람은 뭔가를 숨기고 있었어요. 은행을 나와서도 찝찝한 기분이 가시지 않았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계속 들었죠. 집에 돌아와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딸 미숙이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미숙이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바쁘다는 건 알지만 이건 꼭 얘기해야 할 것 같았어요. 전화벨이 몇 번 울리고 나서 딸이 받았어요. 목소리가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저는 어제부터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은행 직원이 이상하게 굴었던 것, 쪽지를 건넨 것, 오늘 다시 가봤더니 지점장이 대충 얼버무렸던 것까지요. 그런데 딸의 반응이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랐어요. 미숙이는 한숨을 쉬더니 말하더라고요. 엄마가 또 괜한 걱정을 한다고 요즘 나이 드니까 이상한데 신경을 너무 많이 쓴다고요. 그냥 은행에서 하라는 대로 하고 돈 찾으면 되는 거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제 말을 믿지 않는다는 게 너무 서운했거든요. 저는 평생 돈 한 푼 허투루 쓴 적이 없어요. 아껴서 모으고 또 모아서 이만큼 만들었죠. 그런데 그 돈에 문제가 생긴 것 같다는데 제 딸은 그냥 과한 걱정이라고 치부해버리더라고요. 전화를 끊고 나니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왜 제 말은 늘 과한 걱정으로만 들리는 걸까요? 나이가 들면 사람들이 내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더라고요. 그게 제일 슬펐어요. 그날 오후 내내 저는 소파에 앉아서 멍하니 있었어요. 텔레비전을 틀어놨지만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죠. 손에는 여전히 그 쪽지가 들려 있었어요. 구겨지고 찢어질까봐 조심스럽게 펴서 지갑 안에 넣어뒀어요. 밤이 되어도 불안감은 가시지 않았어요. 혹시 정말 제 돈이 위험한 건 아닐까? 그 젊은 직원은 왜 그런 쪽지를 건넨 걸까? 지점장은 왜 그렇게 어색하게 웃으며 얼버무린 걸까? 의문만 자꾸 커져갔어요. 며칠이 지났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밥을 먹어도 입맛이 없고 텔레비전을 봐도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자꾸만 그 쪽지 생각만 났죠. 할머니, 지금은 돈 찾지 마세요. 그 문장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집에서 혼자 저녁을 먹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렸죠. 누굴까 싶어서 문을 열었더니 그 은행 직원이 서 있는 거예요. 최민호, 그 젊은 친구였어요. 깜짝 놀랐죠. 어떻게 제 집 주소를 알았을까 싶기도 했고요. 그 친구 얼굴을 보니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며칠 사이에 얼굴이 많이 여윈 것 같았어요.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짙게 내려와 있었고요. 저는 얼른 그 친구를 안으로 들였어요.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하러 온 게 분명했거든요. 거실 소파에 앉히고 차를 내왔는데 그 친구는 손을 떨고 있었어요. 굉장히 긴장한 것 같았죠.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그 친구가 하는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지점장이 고객들 예금을 불법으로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제 돈도 포함돼 있다고 했죠. 몇 달 전부터 눈치를 챘는데 확실한 증거를 찾느라 시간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았어요. 제가 평생 모은 돈이 위험하다니 믿을 수가 없었죠.
다리에 힘이 풀려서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그동안 딸한테 전화해서 말했던 게 괜한 걱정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친구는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어요. 장부 사본이라고 했죠. 밤늦게 몰래 복사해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떨리는 손으로 제게 건네주면서 말했어요. 이걸 증거로 곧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요. 하지만 그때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했어요. 왜 시간이 필요한지 물었더니 더 많은 피해자들을 찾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혼자만 신고하면 지점장이 빠져나갈 구멍을 찾을 수도 있다나요. 확실하게 잡으려면 완벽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 친구는 제게 부탁했어요. 며칠만 참아달라고 절대 은행에서 돈을 찾으려 하지 말라고요. 지금 돈을 찾으려고 하면 지점장이 의심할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증거를 숨기거나 없앨 수도 있다나요. 저는 그 장부를 받아들고 한참을 들여다봤어요. 숫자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는데 잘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이름이 보이더라고요. 제 계좌번호도 있었고요. 이게 진짜구나 싶었죠. 그 친구가 돌아간 뒤에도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손에는 장부가 들려 있었고요. 제 평생이 담긴 돈이 이렇게 위험할 수도 있다니. 너무 무서웠어요. 그날 밤은 정말 잠을 못 잤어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워 있는데 온갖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만약 그 돈을 잃게 되면 어떡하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지? 딸한테 손 벌려야 하나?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죠. 새벽에 일어나서 장롱 서랍을 열어봤어요. 거기에 통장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죠. 하나하나 꺼내서 들여다봤어요. 이게 다 제가 평생 일하면서 모은 거예요. 젊었을 때는 식당에서 설거지도 했고 청소 일도 했어요. 손이 트고 허리가 아파도 참으며 모은 돈이었죠. 그 돈으로 자식들 공부도 시켰어요. 미숙이가 대학 갈 때 등록금도 다 냈고요. 이제 나이 들어서 그 돈으로 병원비도 내고 생활비도 쓰려고 했는데 그게 이렇게 위험할 줄은 몰랐어요. 아침이 되어서 거울을 봤더니 제 얼굴이 많이 늙어 보이더라고요. 하룻밤 사이에 주름이 더 깊어진 것 같았어요. 머리카락도 더 희어진 것 같고요. 그날부터 저는 장부를 가방 깊숙이 넣고 다녔어요. 집에 두기가 불안했거든요. 혹시라도 누가 와서 가져갈까 봐요. 가방 안쪽 지퍼 주머니에 넣어두고 항상 가방을 옆에 끼고 다녔죠. 며칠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했어요. 밥을 떠먹어도 목으로 넘어가질 않았죠. 미숫가루라도 타서 마셔야겠다 싶어서 부엌에 갔는데 손이 떨려서 가루를 쏟기까지 했어요.
딸한테 다시 전화해 볼까도 생각했어요. 이제는 증거도 있으니까 믿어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전화기를 들었다가 다시 내려놨어요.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았어요. 그 친구가 경찰에 신고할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았죠. 그렇게 며칠을 초조하게 보냈어요. 매일 뉴스를 보면서 혹시 은행 관련 소식이 나오나 귀를 기울였죠. 하지만 아무 소식도 없었어요. 기다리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그렇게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는데 밖이 시끄럽더라고요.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뭔가 큰일이 난 것 같았어요. 옷을 급하게 입고 밖으로 나가봤어요. 동네 사람들이 은행 앞에 모여 있었죠. 저도 그쪽으로 걸어갔어요. 가까이 가보니 은행 입구에 검사나 경찰 같은 사람들이 서 있더라고요. 금융감독원에서 나온 사람들이라는 얘기가 들렸어요. 점검이 들어왔다는 소문이 동네에 쫙 퍼졌어요. 은행에 무슨 문제가 생겼나 봐요. 우리 돈은 괜찮겠죠? 그런 말들이 오갔죠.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드디어 시작됐구나 싶었어요. 그날 오후에 은행에서 전화가 왔어요. 지점장이 직접 전화를 한 거예요. 은행에 잠깐 들러달라고 하더라고요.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딱딱했어요. 뭔가 화가 난 것 같기도 했고요. 저는 가방을 챙겼어요. 그 장부도 함께 넣었죠. 혹시 모르니까요. 은행까지 가는 동안 손에 땀이 계속 났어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불안했거든요. 은행에 들어가니 손님은 한 명도 없었어요. 문을 닫아 놓은 것 같았죠. 지점장이 사무실 문 앞에 서 있었어요. 저를 보더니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했어요. 표정이 굳어 있었죠. 사무실에 들어가니 둘만 남게 됐어요. 지점장은 의자에 앉으라고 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앉았죠. 가방을 무릎 위에 꼭 안고요. 지점장이 책상 너머로 저를 빤히 쳐다봤어요. 그 눈빛이 차갑더라고요. 그러더니 입을 열었어요. 최민호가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닌다는 걸 아냐고 물었어요. 그 친구가 고객 정보를 몰래 빼돌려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지점장 얼굴만 쳐다봤죠. 지점장은 계속 말했어요. 괜한 일에 끼어들지 말라고, 나이 드신 분이 쓸데없는 소문에 휘말리면 안 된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저를 무시하는 거잖아요. 나이 들었다고 해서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70평생 살면서 사람 보는 눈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가방을 열었어요. 손이 떨렸지만 참았죠. 안쪽 지퍼 주머니에서 그 장부를 꺼냈어요. 책상 위에 탁 소리가 나게 놓았죠. 최민호가 이걸 제게 줬다고 말했어요. 그 친구가 나쁜 짓을 막고 싶어 한다고 저한테 진실을 알려줬다고 했죠. 제 손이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목소리도 떨렸고요. 하지만 꼭 말해야 했어요. 지점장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게 보였어요. 그러더니 벌떡 일어나서 장부를 낚아채려고 했죠. 저는 재빨리 장부를 다시 집어들었어요. 이 나이에도 반사신경이 있더라고요. 지점장이 소리쳤어요. 그게 어디서 난 거냐고 당장 돌려달라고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겁에 질린 사람의 목소리였죠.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제가 지켜야 할 증거라고 말했죠. 그때 사무실 문이 열렸어요. 최민호가 들어왔어요. 그 뒤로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따라 들어왔죠. 금융감독원 직원들이라고 했어요. 최민호가 저를 보더니 걱정스러운 눈으로 괜찮냐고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장부를 최민호에게 건넸죠. 이걸 잘 전해달라고 제 평생 모은 돈이 여기 걸려 있다고 말했어요. 금융감독원 직원이 장부를 받아들고 내용을 확인하더니 지점장을 쳐다봤어요. 지점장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었죠. 얼굴이 파리해져 있었어요. 저는 사무실을 나왔어요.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었죠. 밖으로 나오니 햇빛이 눈부셨어요. 벤치에 앉아서 한참을 숨을 골랐어요. 떨었던 손이 조금씩 진정되더라고요. 가슴은 아직도 두근거렸지만요. 제가 해냈어요. 진실을 말했어요. 나이 들었다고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무시했던 그 사람한테 제대로 보여준 거예요. 최민호가 밖으로 나와서 제 옆에 앉았어요. 그 친구가 말했어요. 할머니가 용기를 내주셔서 고맙다고 할머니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게 됐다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어요. 무서웠거든요. 정말 무서웠어요. 혹시 제가 잘못 판단한 건 아닐까, 괜히 나섰다가 더 큰 일이 생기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었거든요. 하지만 해냈어요. 떨리는 다리로, 떨리는 손으로, 떨리는 목소리로요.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정의를 위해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걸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미숙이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번엔 딸이 제 말을 끝까지 들었어요. 그리고 미안하다고 했죠. 엄마 말을 진지하게 듣지 않았다고 괜한 걱정이라고 했던 게 미안하.
저는 괜찮다고 말했어요. 딸도 바쁘고 힘들었을 거라고 이해한다고요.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죠. 앞으로는 제 말을 좀 더 귀담아 들어줬으면 좋겠다고요. 그날 밤 처음으로 편하게 잠을 잤어요. 일주일 만에 제대로 된 잠이었죠. 꿈도 안 꿨어요. 그냥 깊이 푹 잤어요. 며칠 뒤 아침이었어요. 저는 평소처럼 커피를 내려서 마시고 있었는데 텔레비전에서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귀를 기울여 들으니 은행 얘기였어요. 지역 은행 지점장이 고객 예금을 불법으로 운용한 혐의로 체포됐다는 소식이었죠. 화면에 그 지점장 얼굴이 나왔어요. 고개를 숙이고 경찰차에 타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커피잔을 들고 그 화면을 가만히 바라봤어요. 내부 고발자 덕분에 사건이 밝혀졌다고 했어요. 최민호 얘기였죠. 그 젊은 친구가 몇 달 동안 증거를 모았다고 했어요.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앵커가 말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뉴스가 끝나고 창밖을 봤어요. 하늘이 맑더라고요. 가을 하늘 특유의 높고 푸른 빛깔이었죠. 오랜만에 산책이라도 나가고 싶어졌어요. 옷을 챙겨 입고 밖으로 나갔어요. 은행 쪽으로 걸음을 옮겼죠. 그냥 지나가고 싶었어요. 그 앞을 다시 한번 걸어보고 싶었거든요. 은행 앞에 도착하니 사람들이 몇 명 서 있었어요. 다들 안심한 표정이었죠. 예금이 안전하다는 공지가 붙어 있었어요. 금융감독원에서 보호 조치를 취했다고 했어요. 저는 그 공지문을 한참 들여다봤어요. 제 평생 모은 돈이 무사했어요. 그게 제일 다행이었죠. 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나이가 들어도 목소리가 떨려도 무서워도 옳은 일을 위해 나설 수 있다는 거요. 며칠 후에 최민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할머니 댁에 잠깐 들러도 되겠냐고 물었어요. 저는 좋다고 했죠. 차라도 한잔 하자고 했어요. 그 친구가 왔을 때는 얼굴이 훨씬 밝아져 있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의 그 무거운 표정은 사라지고 편안한 미소를 짓고 있었죠. 저는 그 친구를 보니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거실에 앉혀서 차를 내왔어요. 그 친구는 고맙다고 또 말했어요. 할머니가 용기를 내주지 않았으면 이렇게 빨리 해결되지 못했을 거라고요. 저는 손을 저었죠. 제가 뭘 했다고 그러냐고 그냥 옳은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했어요. 최민호는 이제 다른 지점으로 발령을 받았다고 했어요. 새로 시작하는 거라고 이번 일로 많은 걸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친구 손을 잡았어요. 젊은 나이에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다고 자랑스럽다고 말했죠. 그 친구가 돌아간 뒤에도 한참을 창밖을 바라봤어요.
바람이 불어서 나뭇잎들이 흔들리고 있었죠. 가을이 깊어가고 있었어요. 지갑을 열어서 그 쪽지를 꺼냈어요. 할머니, 지금은 돈 찾지 마세요. 구겨지고 낡았지만 아직도 글씨는 선명했어요. 저는 그 쪽지를 조심스럽게 펴서 다시 지갑 안에 넣었죠. 이 쪽지는 제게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단순히 제 돈을 지켜준 게 아니에요. 사람의 양심이 아직 살아있다는 걸, 정의를 위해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보여준 증거거든요. 그날 저녁 미숙이가 전화를 했어요. 엄마 괜찮으시냐고 많이 놀라셨을 거라고 걱정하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말했어요. 오히려 뿌듯하다고 제대로 된 일을 했다는 게 자랑스럽다고 했죠. 딸은 이번 주말에 내려온다고 했어요. 오랜만에 얼굴 보고 싶다고요. 저는 그래라고 했죠. 딸이 좋아하는 반찬도 만들어 놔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전화를 끊고 부엌으로 갔어요. 냉장고를 열어서 뭐가 있나 확인했죠. 장을 좀 봐야겠더라고요. 내일 아침 일찍 시장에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봤어요. 지난 며칠 동안 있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무서웠던 순간들, 떨렸던 순간들, 그리고 용기를 냈던 순간들이요. 저는 이제 알아요. 나이가 든다는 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는 걸요. 오히려 더 많은 걸 알게 되고 더 현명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혜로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음 날 아침 산책을 나갔어요. 은행 앞을 지나가는데 바람이 차가웠어요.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죠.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따뜻했어요. 공원 벤치에 앉아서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구름 한 점 없이 맑더라고요. 햇살이 따스하게 내려와서 얼굴을 비췄어요. 저는 눈을 감고 그 햇살을 느꼈죠. 이 나이에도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게 감사했어요. 정의를 위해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러웠고요. 그 쪽지 한 장이 제게 가르쳐 준 거예요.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꽃집을 지나가게 됐어요. 국화꽃이 예쁘게 피어 있더라고요. 한 다발 사서 집에 가져왔어요. 거실 탁자 위에 꽂아놨죠. 꽃을 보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마음이 편안한 것 같았어요. 소파에 앉아서 꽃을 바라보며 차를 마셨죠. 때로는 한 장의 쪽지가 인생을 바꾸기도 해요. 정의는 거창한 곳에 있는 게 아니라 가장 평범한 마음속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저는 알아요. 그리고 그 진실을 여러분께도 전하고 싶었어요. 나이가 들어도 힘이 없어도 누구나 옳은 일을 위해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걸요. 그게 바로 제가 쪽지 한 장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에요. 여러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